안녕하세요. 여기는 삼마칠에 있는 대지가 백팔십 평이고요. 어, 그런 주택을 소개할게요. 옆에는 계곡이 좀 있습니다. 네, 계곡이 있고요. 이렇게 들어가서 천천히 보겠습니다. 뭘 이것저것 많이 해놓으셨네요. 아이고, 예쁜 장미도 있고요. 매실나무 같은데, 네. 이렇게 아주 뭘 농사를 잘 지어 놓으셨습니다. 천천히 구경할게요. 여기는 닭장인가? 뭐가 있네요. 어이구, 이게 뭐지? 어, 닭도 몇 마리, 까만 닭이 몇 마리 있고, 저게 뭔가 <laughs> 있습니다. 어쨌든 조류가. 여기는 밭입니다. 전이고요. 농사도 잘 지어 놓으셨네요. 이쪽으로는 컨테이너를 하나 놓으셨고요. 이쪽에는 이걸 주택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던데 지금 어디 가셔서 문이 안 열립니다. 예, 이게 이제 주택으로 사용할. 이쪽이 옆에 이제 이렇게 해 놓으셨네. 이게 창고인데 저쪽으로 열렸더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고추 농사도 잘 지셨네. 각종 야채들이 다 있고요. 아, 과일나무들이 다 있습니다. 뭐 사과나무, 저쪽엔 배나무, 여기는 복분자 같은데 대추나무, 고루고루 없는 게 없네요. 어, 복숭아 빨가네. 복숭아도 있어요. 복숭아도 있고요. 예, 이쪽에 창고를, 어머, 창고가 아주 넓으네요. 여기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창고, 여기가 창고입니다. 근데 집안은 들어가 볼 수가 없네요. 네. 감사합니다.